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조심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무심코 한 말과 행동이 관계를 멀어지게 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친할수록 하면 안 되는 행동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막말과 선 넘는 농담입니다. 가까운 사이라고 해도 상처 주는 말은 결국 사이를 멀어지게 합니다. 두 번째는 사소한 배려 부족입니다. 알아서 이해하겠지? 라는 생각은 오히려 서운함을 만들어요. 작은 배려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세 번째는 비교하거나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가족, 친구, 연인이라도 비교당하면 기분이 상할 수밖에 없죠. 존중이 기본입니다. 네 번째는 상대의 시간을 함부로 대하는 태도입니다. 친하다고 해서 언제든 불러내고 연락을 강요하면 부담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고민 상담을 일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힘든 이야기만 계속하면 상대도 지치게 마련이죠. 듣는 사람의 감정도 소중합니다. 진짜 가까운 사이라면 더 배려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한마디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